창세기 삼 장은 죄가 어떻게 들어왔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잘못 사용하여 죄를 지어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동산의 자유를 누리며 살지 못하고 쫓겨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동산 중앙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신 이 메시지를 먹은 아담과 하와의 결과를 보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뜻이 무엇이고 오늘 하루를 삶을 살아가는 저의 삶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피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께서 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느냐고 책망하신 말씀입니다. 또한 먹지 말라고 한 열매는 내가 먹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사탄이 먹으라고 해서 먹었느냐 강조하고 강조하여 말씀하시고 물으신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지 않고 왜 사탄이 말해준, 말해준 대로 살았느냐라고 아담과 하와에게 다구치는 말씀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은 안 지키고 사탄이 유혹하는 꾀임에 넘어간 이유를 책망하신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죄를 지었으면 즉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해야 하는데 이 죄를 고백하지 아니하고 죄를 전가하면서 하나님께 지은 이 죄를 계속 갖고 그냥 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라고 아담에게 추궁하신 말씀입니다. 하와에게 추궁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사탄의 꾀임에 넘어갔지만 즉시 하나님께, 즉시 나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내가 들어주지 않았겠느냐 그러시면서 계속해서 아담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의 십이 장 구 절 이하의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느냐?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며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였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죄를 지었지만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했습니다. 다윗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고 우리아의 아내의 죄를 범하였지만은 그러나 다윗은 자기의 죄를 용서를 받기 위해서 즉시 하나님께 구하고 구한 이 사실이 다윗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성군이 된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 장 일 절 팔 절 말씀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으시고 크게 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압살롬 아들이 자기를 쳐들어오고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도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만 매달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내가 지은 죄를 그냥 갖고 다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내어 놓아야 할 나의 죄를 내가 간구하고 간구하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는데도 그러나 그것을 내 마음속에, 내 가슴속에, 내 삶 속에 그대로 방치한 채로 갖고 다니면서 세상 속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이 죄를 내가 지은 것이 아니고 남에게 의탁하고 남에게 전가하고 나 때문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용서하려고 해도 나의 지은 죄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용서하고 쓰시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쓰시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많은 유혹에 미혹될 때가 있습니다. 악한 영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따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신 말씀은 잊어버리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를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않고 그대로 갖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이요, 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나의 모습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매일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됩니다. 매일 주님 앞에 내가 지은 죄를 낱낱이 무릎 꿇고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알릴 때에 주님께서는 나를 용서하고 나를 헤아리고 나의 몸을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가 주므로 그래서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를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내 아내 아담, 아, 아내 하와에게 그것을 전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산 중앙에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고 그거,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아담과 함께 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죄로 자기 자신을 고백하지 않았던 그 아담과 하와의, 하와와 함께 그 동산에서 사랑을 베풀고 용서를 하고 그 동산을 아담에게 맡겨 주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순전히 자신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남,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 것은 바로 하와 때문이라고 전가했습니다. 아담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요, 이후 세대, 세대의 삶을 살아가는 다음 세대의 모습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지만 우리는 모두 올바르게 행동했다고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죄를 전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을 하와에게 전가했으며 하나님은 하와에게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물으셨고 하와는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대답하였던 것입니다. 하와도 역시 그 죄를 자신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그 죄를 누구에게 돌렸습니까? 바로 뱀에게 그 죄를 전가했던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모두 자신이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지은 것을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아야 될 텐데 그 죄 대가를 아담은 하와에게, 하와는 뱀에게 전가함으로 자신의 죄를 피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모든 것은 우리 자신의 선택에서 우리 자신, 자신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누구 때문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 자신이 결정한 선택을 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결정할 수 있는, 내가 먹을 수 있는 자유도, 내가 행할 수 있는 자유로, 너, 내가 어떤 나에게 주신 부여해 주신 일을 결정할 수 있는 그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귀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어떤 선택도 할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과 결정은 바로 내 자신이 하는 것이요, 내가 하는 것이요, 남이 나를 위해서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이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바로 내 자신이 결정하고 그 책임도 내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큰 교훈과 깨달음을 갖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이 나옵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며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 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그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세 시, 세 시간쯤 후에 그의 아내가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혼이 떠나는지라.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도 베드로 앞에 베드로가 묻는 그 물음에 답을 잘못하였던 것입니다. 마음을 속였습니다. 심령을 속였습니다. 그의 중심을 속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 속에서 갖고 있었던 올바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하는데 그것을 아나니아는 속였습니다. 그의 갖고 있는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 자신이 그때 당시에 베드로 앞에 올바른 분깃을, 판값을 모두 정직하게 내어놓았다면 아나니아는 하나님 앞에 벌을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의 생명을 앗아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그 죄를 속이고 그의 마음을 속이고 그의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내어놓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속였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결과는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그의 혼이 떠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세 시간 후에 그의 아나, 아, 아내 삽비라도 주의 종인 베드로, 베드로 앞에 나와서 올바로 자기의 메시지를, 마음을 내어 놓아야 하는데 삽비라도 속였습니다. 베드로가 물어보는 그 물음에 예라고 답, 답하면서 그의 속에 있는 거짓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다구쳤습니다. 내 마음을 왜 속이느냐? 내 양심을 왜 속이느냐? 내가 갖고 있는 그 중심을 왜 속였느냐? 이미 하나님께서 아신 그것을 삽비라도 속였던 것입니다. 아내와 남편이 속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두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직하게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분깃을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내어놓지 않고 자기 자신을 속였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속에 무엇이 있었던 것입니까? 사탄이, 어둠이, 죄악이 그 중심에 그들을 흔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교훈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가 놀랐습니다. 그 주변이 놀랐습니다. 그 사회가 놀랬던 것입니다. 즉시 하나님께서 그 혼을 데려갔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얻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자율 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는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자유이며 다른 사람의 말을 따르지 않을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스스로 결, 결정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 자유는 바로 우리 자신의 몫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삶, 살면서 살아가면서 우리 숱한 일들을 우리에게 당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잣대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찬양의 잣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순종하지 않고 삶을 살아가느냐, 그것이 우리 중심의 잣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잣대요. 하나님께 세상을 정직하게 그릇되게 살아가느냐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자유의지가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결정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자유를 누리라고 세상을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선택으로 죄를 지어서 모든 자유를 빼앗겼음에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서 다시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너의 죄를 죄 속에서 구속하지 말라. 너의 죄는 내가 담당하고 너의 죄를 내가 구속하고 너를 죄에서 자유하게 하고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못 박혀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거나 누구 때문에 변명은 모두 비겁한 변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든 무엇을 하든 어떤 생각을 하든 모두 우리 자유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결과는 항상 나중에 오게 됩니다. 결과는 오직 우리가 한 행동 이후에 좋은 행동을 했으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요, 나쁜 행동을 했으면 나쁜 결과가 바로 직후에, 조금 후에 우리에게 바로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죄를 지으면 죽음의 길인 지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주님께 순종하면 생명의 길로 가게 됩니다. 오늘도 새벽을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새벽부터 오늘 하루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온전하게 드리면서 세상을 보란 듯이 유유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보란 듯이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으로 주의 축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아담과 하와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다윗의 말씀을 통하여 나단 선지자의 교훈을 통하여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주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가르쳐주고 깨우쳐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 세상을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아버님의 세상 속에서 나의 자율의지를 주신 주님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삶으로 이웃의 선한 삶으로 전도의 삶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세상을 승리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겸손하고 기쁨과 은혜를 끼치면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세상을 담대하게 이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예수 십자가의 피로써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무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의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은보다 더 이게 씻으랴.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게 어 있는가? 주여.